친구들 안녕. 네, 반갑습니다. 자, 벌써 우리 목사님과 함께하는 이 수요 큐티 목큐가 구월 시월호가 드디어 마지막 날에 이르렀습니다. 와, 벌써 이 시간이 오다니. 자, 이제 남은 것은요, 십일월, 십이월 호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 큐티 신청하지 않은 친구들은 꼭 이번 주 신청을 하고, 또 그리고 신청한 친구들은 이번 주 주일부터 큐티가 시작되니까 주일부터 꼭 시작해 주면 좋겠어요. 자, 올해 마지막까지 우리 목큐 함께 해주실 거죠? 맞지? 네. 자, 그러면 함께 하는 겁니다. 자, 올해, 오늘 수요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해요 말씀입니다. 자, 목사님이 읽겠습니다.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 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십시오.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들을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소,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받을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곧 이 땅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그들은 없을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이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멘. 네, 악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의 차이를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어봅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악한 사람들에게 X 표시를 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일어날 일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악한 사람들이 어디 있을까요? 악한 사람들은 일 절에 우선 있습니다. 악한 사람들의 X 표시. 자, 그리고 악한 사람들에게 일어날 일에 밑줄을 그어봅시다. 악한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이 절에 바로 있죠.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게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구 절에 있어요. 구 절에도 악한 사람들 X하고 그리고 일어날 일 십 절 악한 사람들은 또 X 이 땅에서 없어질 것, 아무리 찾아보아도 그들은 없을 것. 네, 십니다. 자, 그리고 겸손한 사람들에게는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 겸손한 사람에게 일어날 일에 물결선 그어봅시다. 겸손한 사람들은 어디 있나요? 바로 십일 절에 바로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네모, 아, 동그라미 하고 일어날 일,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 그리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없어지겠지만 겸손한 사람들은 땅을 영원한 유산, 재산이죠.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이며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악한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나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네, 바로 적어봅시다. 쫓겨날 것, 그리고 이 땅에서 없어질 것이다. 네, 그리고 반대로 겸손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요? 십일 절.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얻을 것, 그리고 완전한 평화를 누리게 될 것. 네, 악한 사람들은 땅에서 없어지고 겸손한 사람들은 완전한 평화를 누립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거짓말과 속임수를 좋아하는 나쁜 사람이 잘 될 때가 많아요. 그럴 때 속상해하거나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당장은 성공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들 편을 들어주지 않으세요. 그들이 잘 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지내는 잠깐뿐이고 결국은 땅에서 쫓겨나서 완전히 사라질 거예요. 하지만 잠잠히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평화롭게 지낼 거예요. 하나님은 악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을 다르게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고 실천해도 우리 함께 네, 해봅시다.
네, 오늘 말씀은요, 목사님이 친구들에게 이런 상황을 말했을 때 친구들이라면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한 가지 상황을 이야기해 주려고 합니다.
자, 만약에 교실에서 우리가 시험을 봤는데 어, 어떤 사람이, 어떤 친구가 컨닝을 했어. 그런데 컨닝을 해서 백 점을 맞은 거야. 그런데 선생님이 그 사실을 모른 채, 그 친구가 컨닝을 한지 모른 채 그 친구 백 점을 맞은 친구에게 엄청나게 칭찬을 하고 또 일 등 했다고 상장을, 최우수상을 주고 또 그리고 그 친구를 이제 선물도 주고 그렇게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떨까? 기분이 어떨까요? 또 어떤 행동을 할까요? 목사님이라면 그럴 때 빨리 선생님한테 달려가서 어, 선생님, 쌤, 쌤, 쟤 컨닝했던 거예요 라고 말할 거예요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이라면 어떨, 어떤 행동을 할까요? 그런데 만약에 선생님이 컨닝을 했다고 아무리 말해도 그 말을 믿지 않고 아니야, 걔는 컨닝 안 해야, 안 하는 애야. 그럴 리가 없어. 걔는 실력으로 일 등 한 거야. 그렇게 해서 계속 그 친구를 칭찬한다면 우리 친구들의 기분이 어떨까? 엄청 속상하겠죠. 네, 얄밉고 억울하고 이건 너무 불공평한 거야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하나의 교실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사는 이 교실에 오늘 다윗도 한 명의 학생으로서, 어, 컨닝하는 친구가 일 등하는 모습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 선생님 되신 하나님께 이거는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이거는 너무 억울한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다윗의 시는, 다윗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어떤 말을 하냐면 사 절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리고 칠 절, 잠잠히 인내하십시오. 구 절, 주님께 소망을 두세요. 왜? 하나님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즐거워하고 또 그리고 잠잠히 인내하고 또 그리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무슨 말이냐면 속상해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것 가지고 불공평하다고 느껴질 때마다 불공평하지 말라고 말하고 또 그리고, 어, 그걸 억울해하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다윗은 말합니다. 그런 것들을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믿고 또 그리고 잠잠히 인내하라고 다윗은 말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할까? 그냥 야, 너무 그러지 마. 야, 너무 뭐 불공평하다고 그렇게 따지지 마. 이러는 걸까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건 우리한테 그냥 단순히 혼내라고, 혼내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어, 불공평한데 참고 있으라 그런 말도 아니라 다른 이유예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행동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반 선생님은 인간이니까 우리의 그 선생님의 눈으로 보기 전까지 못 믿을 수 있어요. 우리의 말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시는 분이시므로 어떤 사람이 잘못된 일을 했는지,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을 했는지를 눈동자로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어, 저 사람은 나쁜 짓을 했는데 왜 저 사람은 늘 뭔가 잘 일이 풀리고 뭔가 늘 하는 것마다 다 잘 될까? 늘 행복해 할까? 또 반대로 어, 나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착한 일을 많이 했는데 왜 나에게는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 것처럼 안 좋은 일, 나쁜 일만 자꾸 생길까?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그거 가지고 불공평하다고 하나님께 말하거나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 두십시다 라고 말씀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악한 사람을 한, 악한 행동을 한 그 사람은 그 사람의 행동 역시 지금은 우리 눈에는 잘 보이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언젠가는 심판하실 거라고 오늘 다윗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이제 뭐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이니까 그런 감정이 들 때가 많이 없을 텐데 목사님처럼 이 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걸 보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럴 때 어, 하나님 이건 너무 불공평합니다 라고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목사님은 하나님께 말해요. 기도라고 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따지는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 항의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목사님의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각을 가르쳐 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어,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 뭔가 불공평한데요? 하나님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런 마음이 들 때 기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께 그냥 한마디 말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친구들의 마음에 각자 각자에 알맞는 그 답을 해 주실 겁니다. 그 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불공평한 마음이 들 때마다, 억울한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믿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